자, 이번 시간에는 식물을 이루는 세포는 어떻게 생겼을까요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칠십사 쪽, 칠십오 쪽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크기와 모양이 다른 다양한 생물이 있습니다. 모든 생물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포는 대부분 크기가 매우 작아 맨눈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현미경을 사용하여 식물을 이루는 세포가 어떻게 생겼는지 관찰해 봅시다. 식물세포 관찰하기. 광학 현미경으로 지금 양파 표피 세포를 관찰하는 장면. 옆에 칠십오 쪽은 식물세포와 동물세포를 네, 비교하는 장면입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학 상식. 세포는 모두 크기가 작아 현미경으로만 볼 수 있다. 정답이 뭘까요? 정답은 네, X입니다. 대부분의 세포는 크기가 작아요. 하지만 이렇게 달걀과 같이 눈으로 직접 관찰할 수 있는 크기가 큰 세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라는 말은 이제 맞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 현미경으로 관찰한 물체 보고 무엇인지 자, 맞춰보기. 자, 지금 뭔가 지금 크게 보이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쌀입니다. 네, 여러분이 네, 우리 쌀로 지은 밥을 매일같이 먹고 있는데 자, 이렇게 확대를 했더니 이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 지금 뭔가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나선형으로 계속 많이 보이고 있죠? 지문입니다. 사람의 손가락에 있는 지문. 그 다음 이게 녹색으로 많이 보이고 네, 무슨 어, 이게 수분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군데군데 갈색으로 이것도 보이고. 자, 참다래입니다. 우리 참다래 모습 한번 네, 생각해 보세요. 확대했더니 이런 모습이구나. 그 다음 지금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것은 연필입니다. 여기는 나무로 되어 있는 부분, 여기는 연필심. 자, 그 다음 자, 이것은 뭘까? 붉은색이 많이 있는데 방울토마토였습니다. 자, 이번에 네, 뭔가 자, 이렇게 가닥가닥 많이 보여요. 지금 이것은 칫솔입니다. 여러분 칫솔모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다음 자, 뭔가 녹색도 많이 보이고 지금 네, 이것은 깻잎이었습니다. 그 다음 뭔가 이렇게 막 해조류 같아요. 네, 김이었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는 것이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스펀지였습니다. 이렇게 녹색이 많이 있는데 이것은 고추였습니다.
현미경을 사용하여 세포를 관찰하고 식물이 세포로 이루어져 있음을 설명해 봅시다. 실험에 필요한 준비물, 광학 현미경과 양파, 표피세포, 연구 표본. 자, 여러분들이 작년에도 이제 현미경으로 여러 가지 세포 관찰을 많이 했었습니다. 광학 현미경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작은 물체를 크게 볼 수 있는 광학 현미경. 광학 현미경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맨 위에 있는 이것은 접안 렌즈입니다. 관찰하고자 하는 물질을 보기 위해 눈으로 들여다보는 쪽의 렌즈이죠. 경통 아래쪽에는 회전판이 있는데요. 대물 렌즈가 여러 개 붙어 있어 대물 렌즈의 배율을 바꿀 때에 사용합니다. 대물 렌즈는 경통에 붙어 있으며 표본을 향하는 렌즈인데요. 대물 렌즈의 길이가 길수록 배율이 높답니다. 평평하게 생긴 이것은 재물대로 표본을 올려놓는 받침대예요. 옆면엔 두 개의 나사를 볼 수 있는데요. 그중 크기가 큰 나사는 조동 나사로 경통이나 재물대를 위아래로 크게 움직이게 하여 상을 찾게 하는 나사입니다. 크기가 작은 나사는 미동 나사로 경통이나 재물대를 위아래로 미세하게 움직여 상에 초점을 맞추게 하는 나사이지요. 맨 아래쪽엔 조명장치가 있어 관찰할 물질을 밝게 볼 수 있게 빛을 비추고요. 그 위로는 조리개가 있어 조명장치에서 비추는 빛의 양을 조절한답니다.
네, 광학 현미경을 이용하여 식물세포 관찰하기.
광학 현미경의 사용 방법에 따라 식물 세포를 관찰해 봅시다. 먼저 회전판을 돌려 배율이 가장 낮은 대물 렌즈가 가운데 오도록 합니다. 현미경의 전원을 켠 다음에 조리개를 이용하여 빛의 양을 조절해 주고요.
클립을 벌려 식물세포 영구 표본을 재물대의 가운데에 고정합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면서 조동나사로 재물대를 올려 식물세포 영구 표본과 대물렌즈의 거리를 가장 가깝게 해주세요. 이제 조동나사로 재물대를 천천히 내리면서 접안 렌즈로 관찰 대상인 식물세포를 찾아보는데요. 미동나사로 식물세포가 뚜렷하게 보이도록 조절하고 저배율로 관찰한 후에는 대물 렌즈를 고배율로 바꾸어가며 관찰합니다. 자, 이제 광학 현미경으로 관찰한 양파 표피 세포를 살펴볼까요? 양파 표피 세포를 보니 벽돌이 쌓인 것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이 하나하나가 세포랍니다. 이렇게 보니 각 세포별로 모양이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한편 식물세포는 세포벽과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는데요. 세포 사이의 경계선에 해당하는 부분이 세포벽이고 세포벽 안으로 세포막이 있습니다. 세포 안에 하나씩 있는 붉은 둥근 모양의 점이 보이나요? 이것이 바로 핵인데요. 염색으로 인해 붉게 보이는 것이랍니다. 광학 현미경으로 관찰한 양파 표피 세포. 여러분도 직접 관찰해 보세요.
광학 현미경으로 식물세포 관찰하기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 번 회전판을 돌려 배율이 가장 낮은 대물 렌즈가 가운데에 오도록 한다. 이 번 현미경의 전원을 켠 다음 조리개로 빛의 양을 조절한다. 삼 번 영구 표본을 재물대의 가운데에 고정한다. 사 번 옆에서 보면서 조동 나사로 재물대를 올려 영구 표본과 대물 렌즈의 거리를 가장 가깝게 한다. 오 번 조동 나사로 재물대를 천천히 내리면서 접안 렌즈로 상을 찾는다. 육 번 미동 나사로 식물 세포가 뚜렷하게 보이도록 조절하고 저배율에서 고배율로 바꾸어가며 관찰한다. 자, 다시 지금 확인은 해봤지만 자, 여러분들이 작년에도 아주 잘, 어, 이미 현미경을 잘 다루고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이 이해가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번 관찰한 양파 표피 세포를 그림과 글로 나타내 봅시다. 자, 핵은 둥근 모양이며 여기 핵이 있습니다. 동그란 핵. 자, 염색되어 붉게 보임. 붉게 보이고 있죠? 그리고 각 세포별로 모양이 다름. 자, 여기 세포 모양을 살펴, 살펴보세요. 다 지금 조금씩 다 다르게 생겼습니다. 식물세포의 특징, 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세포는 크기가 매우 작아 현미경을 이용하여 관찰해야 합니다. 하지만 개구리 알이나 달걀처럼 맨눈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큰 세포도 있죠. 이렇게 다양한 세포의 세계. 그럼 세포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모든 생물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세포는 크기와 모양이 다양하고 그에 따라 하는 일도 다르답니다. 양파의 표피 세포를 통해 식물 세포의 특징을 살펴보면 세포의 크기와 모양이 다양하고 세포 하나하나에서 둥근 모양의 핵을 볼 수 있는데요. 핵은 생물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정보를 포함하며 생명활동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 식물 세포는 세포벽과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는데요. 세포 사이의 경계선에 해당하는 세포벽은 세포의 모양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세포를 보호하지요. 그리고 세포벽 안에 있는 세포막은 세포 내부와 외부를 드나드는 물질의 출입을 조절해준답니다. 한편 동물도 식물과 같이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동물 세포에는 세포막과 핵은 있지만 식물 세포와 다르게 세포벽은 없답니다.
식물세포의 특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양파, 표피, 세포, 세포벽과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지금 여기 잘 보이죠? 그 안에 핵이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핵. 세포는 크기와 모양이 다양하고, 자, 모양 살펴보세요. 이렇게 다양합니다. 그에 따라 하는 일도 다르다. 식물세포와 동물세포의 구조 비교하기. 자, 식물세포나 동물세포나 핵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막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포벽은 식물세포에만 있습니다.
삼 번 식물세포와 동물세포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정리해보면 공통점으로는 핵과 세포막이 있고 크기가 매우 작아 맨눈으로 관찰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차이점은 식물세포에는 세포벽이 있고 동물세포에는 세포벽이 없다는 점입니다. 자, 식물세포는 세포벽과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고 그 안에 핵이 있고 세포는 크기와 모양이 다양하고 그에 따라 하는 일도 다르다. 우리 식물세포와 동물세포 공통점으로는 핵과 세포막이 있고 크기가 매우 작아 맨눈으로는 관찰이 어렵고 식물세포에는 세포벽이 있으나 동물세포에는 세포벽이 없다는 점이 차이점입니다. 실험관찰 삼십사 쪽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광학 현미경으로 양파 표피 세포를 관찰하고 그림과 글로 나타내 봅시다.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세요. 양파 표피 세포, 핵은 둥근 모양이며 염색되어 붉게 보임. 그리고 각 세포별로 모양이 다름. 더 생각해 볼까요? 식물세포와 동물세포의 공통점과 차이점 무엇일까요? 공통점으로는요. 핵과 세포막이 있다. 크기가 매우 작아 맨눈으로 관찰하기 어렵다. 차이점은 식물세포에는 세포벽이 있고 동물세포에는 세포벽이 없다입니다.